안녕하십니까. 에듀피디 강의하는 김쌤 김인호입니다. 자, 여러분 열공하고 계십니까? 자, 이제 시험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유월 관련해서 시험 여러분 서울시 청원경찰 첫해 시험 합격 어, 기원을 하고요. 아무래도 이제 공부를 하는 와중 와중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아, 강의가 김인호 강사가 또 찍었어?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만 이제 이 서울특별시 이천이십일 년 최, 최신 시정상식은 아무래도 이제 출제가 이제 이, 이때쯤이면 이제 끝날 무렵이기 때문에 아, 출제에 대한 파악이 어리, 어느 정도 저희들이 이제 하고 나서 아, 요런 부분의 시험 문제가 올해 올해 아, 대비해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거를 조금 뽑아본 강의예요. 특히 이제 기존에 했던 삼십오 대, 삼십육 대, 삼십칠 대 아, 시정상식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굵직굵직한 큰 사업 위주로 했다면 요거는 딱 서울시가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이십일 년에 시행 계획 중인 시정에 대한 내용을 조목조목 들어줄 예정입니다. 자, 일단은 강의, 본강의 바로 들어가 볼게요. 네, 본강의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 주요 업무 계획이에요. 이 관련해서 이 자료는 제가 강의 노트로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아, 요거 다운받으셔서 아, 몇 장 안 되기 때문에 프린트 하셔서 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요거 프린트 하실 때 에이포 용지 한 면으로 하지 마시고 양쪽 인쇄 뭐 이런 식으로 인쇄하시면은 아, 한 에이포 용지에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인쇄가 될 거예요. 자, 이거는 내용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발표한 서울시 자료입니다. 다만 이제 요거를 지금 사월에 촬영하는 이유 자체가 아무래도 이제 시험 출제 자체가 이월 달에 아직 안 됐었고, 어, 근데 지금쯤 이제 됐죠. 그죠? 그리고, 어, 요거를 이제 저희가 사전에 미리 찍으면은 아무래도, 어, 저희 수강생 중에 분명히 타사 직원도 있을 거야. 근데 그걸 보고 약간 흉내를 낸다든지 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재밌는 게 흉내면 내면 안, 어떡하냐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은 결국은 싸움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얼마만큼 열심히 하느냐의 차이도 있겠지만은 에듀피디가 다른 데서 공부하는 사람보다 얼마만큼 더 잘해드리느냐, 아, 고득점을 맞을 수 있게끔 해드리느냐. 그러니까 다른 말로 다른 데선 요거 안 하고 우리는 요거 하면 우리는 한 문제라도 더 맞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조금 뒤늦게 강의를 추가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주요 업무 계획 들어가 볼게요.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뭐 복잡하진 않습니다. 자, 일반 현황, 시정 비전, 이천이십일 년 시정 운영 방향, 뭐 코로나 얘기도 나오고요. 주요, 어, 업무 추진 계획이 나옵니다. 자, 내용을 보자면은, 자, 일단은 인구 및 면적입니다. 제가 몇 번이나 본강의하면서도 강조했던 내용이죠. 여기서 시험 문제 나올 부분이 뭐 세대, 뭐 요런 외국인, 내국인 이것까지는 만약에 이제 시험 문제 낸다 그러면은 상식에서 너무 벗어나죠. 물론 이제 가능성이 아예 영 퍼센트지는 않죠. 근데 뭐 출제자가 몰상식하게 이렇게 낼 수도 있습니다만은 가능성이 있는 건 아무래도 인구 정도, 정도가 되겠죠. 서울이 지금 백만 명 해당하는, 이게 천 명이기 때문에 일, 천, 만, 십만, 백만, 구십일만 천 명 정도 된다라고 하는 거죠. 언제? 이천이십일 년 이월 기준으로. 다른 말로 백만 명이 지금 무너졌어요. 서울시가. 아, 인구가 지금 일 위가 아니죠. 그래서 관련해서 인구는 아, 구백구십일만 천 명 정도 된다. 아, 이해되시죠? 그리고 아, 면적은 육백오 점 이사 킬로미터의 제곱, 어쩌 전국의 영 점 육, 이것까지 알 필요는 없으시고, 다만 이제 행정구역이 제가 저번에 한번 강조드렸습니다. 이십오 개 자치구, 이호 요구르트 사자, 사이오 사백이십오 개 동, 사백이십오 개 동 기억나시죠? 그래서 관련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남과 강북으로 크게 나눠서 어, 인구 면적과 내용 한번 눈에 담아두시면 되고요. 어, 조직 및 인력 현황에 대한 내용도 요거로 이제 푸독불 삼 부 시장 육실 오 본부 십구 이거 어떻게 다 공부할 거야? 아, 요런 게 있구나라고 쭉쭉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재정 운용 기, 재정 운용에 대한 내용도 나옵니다. 재정 운용 같은 경우에는 예산 규모 관련해서 이천이십일 년에 총계 예산이 있고 순계 예산이 있고 실집행 규모가 있어요. 그죠? 근데 사람들이 이제 실집행 규모는 무슨 소리인지 알겠는데, 아, 실제로 집행하는 규모구나. 총계 예산과 순계 예산은 뭐냐? 아, 요거는 총계 예산이라고 하는 거는, 아, 세입과 세출을 몽땅 다 합친 걸 총계 예산이라고 봐요. 그래서 보통 총계 예산이 순계 예산보다 더 크지. 그죠? 근데 순계 예산이라고 하는 거는 세입 세출을 다 몽땅 하다 보면 겹쳐지는 게 있거든. 겹쳐지는 게 있거든. 중복되는 게 있거든. 그 중복되는 걸 제한 게 순계 예산이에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순이익이 있다 뭐, 뭐 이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때 말하는 그 순, 순계 예산이 보통 총계 예산보다 조금 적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뭐 모르겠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사십 조가 넘는 돈, 아, 그죠? 그리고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구 조였는데 조금 늘었죠. 그죠? 그리고 순계 예산 같은 경우에는 아, 삼십오 조로 한 오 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중복되는 게 한 오 조 정도 있다는 소리죠. 그죠? 자, 쭉쭉 넘어갑니다. 자, 요거는 상식이기 때문에 외운다기보다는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아, 총계 예산이 더 크구나. 순계 예산이 중복되는 거 뺐으니까 더 적겠지. 한 오 조 정도 차이 나네. 요 정도만 파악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넘어가서 부분별 비중이 있습니다. 자, 부분별 기준 비중 해가지고 여기도 나오네요. 순계가 있고 총계가 있습니다. 그죠? 총계는 전년 대비해서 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지만 순계가 십 점, 어, 영 점 오 퍼센트 증가했죠. 영 점 오 퍼센트. 그죠? 그래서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삼십오 조 사천사백팔십오억 원. 와, 억소리 나네. 그죠? 자, 자, 보면은 이 시 예산 중에, 시 예산 중에 서울시가 투자하는 범위에 대한 이 어느 정도 세금을 투자하느냐, 이게 딱 보이죠. 제일 크게 차지한 부분이 어딥니까? 사회복지, 사회복지. 그래서 서울시가 원래부터 제일 잘했던 게 뭡니까? 아, 그러면은 사회복지를 지금 삼십칠 대에 관련해서는 가장 잘하고 있다라는 시민평이 있어요. 이해되죠? 찾아가는 동주민센터라든지 아이오티라든지 여러 가지 용어들 설명드렸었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교육, 그 교육청 및 자치구, 그 이후에 블라블라 비슷한 영역이 있고, 제일 적게 투자하는 것이 문화관광 쪽이 제일 적게 투자를 하고 있죠. 그죠? 내용적으로 여기서 보실 부분은 아, 사회복지를 제일 많이 투자하고 있구나. 요 정도만 파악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 쭉 넘어가서 시정 비전이 있습니다. 시정 비전, 시정 비전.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거 비전도 설명을 드렸던 것 같은데, 아, 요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의 비전은 내 삶이 행복한 서울, 시민이 주인인 서울이에요. 그러니까 문제를 조금 비전, 뭐 혹은 목표, 기조 이런 것들은 중요하단 말이야. 그죠? 근데 보통 이제 이 비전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고민을 좀 해봤어요. 아, 요거를 어떻게 해야 여러분들이 좀 쉽게 외울까? 어떻게 하면 쉽게 외울까? 아, 해서 요렇게 한번 해봤어요. 내 삶이 행복한 서울, 맞죠? 시민이, 그죠? 주인인 서울, 그죠? 자, 요거를 보고서는 딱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걸 어떻게 외우게 할까, 어떻게 안 헷갈리게 할까, 시험 문제 다음 중 비전에 해당하는 것으로 옳지 않은 걸 골라라, 옳은 걸 골라라. 어? 내 삶이 주인인 서울, 시민이 행복한 서울. 헷갈리잖아. 그죠? 헷갈리잖아. 그죠? 그러면 이걸 안 헷갈리게 하기 위해서 아, 내 삶이 행복한 서울, 시민이 주인인 서울을 외우게 했을 때 여러분들 이걸 외울 것이냐? 자, 이렇게 외우면 될 것 같아요. 시옷, 히읗, 시옷, 시옷, 지읒, 시옷인데 요거를 그냥 우리가 그냥 하자로 봅시다. 하자, 하자. 어? 다시 시옷, 히읗, 시옷인데 시옷, 지읒, 시옷인데 이 두 글자가 약간 뭐처럼 보여요? 뭐처럼 보여요? 하자잖아, 하자. 시옷, 시옷, 하자. 어, 뭐로 외우면 돼요? 세수하자. 공부하다 잠이 안 오면 세수하자. 됐습니까? 다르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어요. 세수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공부하다가 잠이 안 오면, 잠이 오면 세수하자. 자, 그러면은 시험장 딱 갔을 때 비전에 대해서 옳은 걸 고르세요 라고 했는데 내 삶이 행복한 서울, 시민이 주인인 서울을 통째로 외워서 가면 참 좋겠으나 갔는데 헷갈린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시옷 시옷 하자. 아, 하자의 이 하자는 아가 아니라 시옷이구나. 아, 김인호 강사가 그렇게 강의했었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자, 이렇게 노력하고 있어. 자, 또 여기 보면 목표는 복지서울, 미래서울, 안전서울, 균형서울, 민주서울 쫙 했었죠. 그래서 문화체육 관련해서 제가 어디 들어가 있다 그랬어요? 문화체육이 복지예요, 균형이에요, 미래죠. 몇 번이나 본강의에서도 강의, 강조했잖아. 그죠? 그래서 복지서울, 미래서울, 안전서울, 균형서울, 민주서울. 시험지 나온다면 모의고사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음 중 서울시의 목표가 아닌 것은 복지서울, 미래서울, 안전서울, 또 뭐, 뭐, 어? 어, 공공서울 뭐 이런 거 막 이상한 거 하나 넣어가지고 낼 수도 있단 말이야. 이해되시죠? 그리고 기조는 현, 현장, 혁신, 형평. 그래서 요것도 제가 어, 앞에 히읗은 다 들어가니까 쓰리에이치거든. 그죠? 그래서 장신평 했던 것 같아. 장, 신, 병. 근데 요것도 이제 장한평으로 또 헷갈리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그죠? 장신봉이라 그래서 요즘에 뭉쳐야 쏜다인가 거기서 키 큰 배구 선수 있잖아. 장신봉. 그걸로 또 헷갈리는 분들이 있는데 장신평이죠. 그죠? 장한평 아니고요. 장신봉 아니고요. 장신평입니다. 장신평. 됐어요? 어, 중국 이름 같네. <laughs> 현장, 혁신, 형평 이렇게 외우는 게 제일 좋아. 근데 이제 잘 안 외워지는 분들은 앞에 히읗보다는 장신평으로 시험장 가서 체킹을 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지 않을까. 아, 어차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민간복지론, 아, 그 뭐야, 민간경비론이라든지 이런 거 이제 공부하는 것도 꽤 많으니까, 아, 서울 상식에서는 조금 범위를 좀 줄여, 줄여드리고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넘어갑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정 운영 방향 있습니다. 자, 코로나십구의 조속한 극복과 민생경제 지, 어, 경제 지원을 통해 시민의 일상을 회복하여 내 삶이 행복한 서울. 서울이 주인, 아, 시민이 주인인 서울. 야, 이거 또 나왔네. 그죠? 어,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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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죠? 나오죠? 세수하자 나오잖아. 아, 그럼 선생님 내 세수하자입니까? 아, 뭐 내 세수하자고 외우셔도 되는데 내를 헷갈려 하진 않겠지. 내 삶이 행복한 서울, 시민이 주인인 서울. 여기 또 나오잖아. 여기에서 이제 나와 있는 이 다섯 가지 항목들이 아까 말했던 뭐예요? 복지서울, 미래서울, 안전서울, 다 균형서울, 민주서울, 요 내용이야. 요거에 대한 쭉 설명이 코로나 극복과 촘촘한 돌봄으로 민생을 책임지는 복지서울, 그죠? 민생경제 위기를 넘어 도약을 통한 함께 성장하는 미래 서울, 생활 속 불편과 위험사고는 없는 쾌적하고 편리한 안전서울, 주거 안정과 지역별 특화 균형으로 고르게 발전하는 균형서울, 평등에 기반한 소통과 협치 강화로 시민이 주인되는 민주서울 실현하고자 한다. 시정 운영 방향이죠. 그죠? 어, 요 다섯 가지는 매번 얘기 드렸는데 요 문제가 한 문제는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자, 그리고 코로나 대응 현황입니다. 전 세계에서 대응하는 팬데믹 중 코로나 십구에 대한 서울 내 확산 방지 및 시민 생활 안정을 위한 서울시 대응 현황 보고, 대응 현황 보고. 여기에 보면은 뭐 요런 부분이 시험 문제 나오진 않을 거예요. 신천지가 이월에 뭐 이태원이 사랑제일교회가 이제 지금 삼 차 대유행 중이다. 삼 차 대유행 중이다. 요런 거 그래프 보고 시험 문제 내지는 않을 거야. 그럼 시험 문제 낼 부분은 어떻게 되느냐? 사지선다게 되면 똑똑 떨어지는 부분이 낼 가능성이 많습니다. 자, 볼게요. 대응 조치, 추적, 검사, 치료, 이걸 삼 티라 그래요. 뭐 테스트라든지 어, 관련해서 이제 추적, 검사, 치료. 자, 그러면은 어떻게 문제가 나오냐면 코로나 대응 현황으로 서울시는 삼 티 기반 체계적 대응 및 민생 지원을 그 지원하고 있다. 이 삼 티에 해당하지 않은 것은 추적, 검사, 치료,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뭐 조사, 뭐 이상한 거 낸다고. 일, 이, 삼, 사 중에 옳지 않은 것을 그러면은 추적, 검사, 치료 중에 아, 아닌 걸 고르면 돼요. 이해되시죠? 자, 추적, 검사, 치료. 추적, 검사, 치료. 자, 코로나 걸린 사람을 추적한다, 역학조사한다 그러잖아요. 추적한다. 그죠? 그 걸린 사람 추적이 됐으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거를 검사, 테스트해야 되겠죠? 그렇죠? 검사했더니 양성 반응이 나온 사람은 어떻게 하고 있어요? 치료까지 해주고 있잖아, 지금. 삼 티. 됐습니까? 요런 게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죠? 추적은 역학조사, 인력 확보 및 어쩌저쩌 이거 일일이 다 안 봐도 됩니다. 어, 딱 뭐만 보면 돼. 추적, 검사, 치료. 오, 선생님 민생경제는요 삼 티에 해당하진 않아. 자, 됐죠? 자, 요렇게 하나하나 보면 되겠습니다. 어디 갔어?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중점 추진 현황 쭉 넘어가고 뭐 이 점 오 단계를 언제 했고 뭐를 언제 했고 필요 없어요. 시험 문제 나올 가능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한 번쯤만 읽어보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가능성은 없지만은 읽어보시면 좋은 게 거리두기, 백신 접종, 시민 안전 관련해서 내용만 조금 읽어보시면 되는데, 보면 알겠지만 시험 문제 낼 가능성이 추진 방향이 이렇게 된다 하더라도 이걸 낸다면 이게 과연 상식인가? 아, 뭐 전문 지식이지 이 정도면. 그죠? 아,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라고 한 번만 조금 읽어볼게요. 요 박스 안에 있는 것만. 자, 됐죠? 그리고 넘어가서 쭉 예방접종의 대응적 <clears throat> 체계적 대응, 그리고 접종 계획 쭉 있는데, 자, 요거 중요합니다. 요거. 자, 이제 분기별 접종 대상 계획하고 이제 접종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제가 지금 강의 찍는 이 시간대별로 보니까 아, 뭐 몇, 몇몇 명 됐더라고. 어, 뭐 몇몇 명 되더라. 뭐 어디 구, 구십만 명인가? 어, 구십만 명 정도 된 것 같던데. 어, 아무튼 어, 내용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 백만 명이 안 되고 있을 때 이 강의를 찍고 있는데 지금 일 분기죠. 일 분기 관련해서는 지금 가군, 나군, 다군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 제일 잘 아는 게 우리나라에서 제일 첫 번째로 맞은 게 요양시설, 요양병원 입원 및 입소자 종사자, 그죠? 그리고 노인의료복지시설 입소자, 그죠? 그리고 나군에 해당하는 확진자를 치료하는 기관 종사자, 고위험 의료기관 종사자, 그리고 정신요양재활시설 등 입소자 및 종사자. 이게 가나다군에서 일 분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관련해서 이제 뭐 모르겠어요. 요즘에 아, 뭐 혈액 응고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그 부작용 관련해서 이제 뭐 뉴스에서 하나둘씩 이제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일 분기가 건강한 사람들이 맞는다라기보다는 어, 요양병원 입소자라고 하는 거는 연세가 굉장히 많으신 분들이거든. 지병도 몇 개씩 있으신 분들도 많고, 또 이제 물론 이제 의료 봉사자, 뭐 나이가 젊은 분들도 있고 또 어린 분들, 어, 많은 분들도 있고 합니다만은 아무래도 조금 그 부작용이 조금 더 심하게 아, 보이는 내용 자체가 지금 보면 이 상반기에 해당하는 상, 일 분기 때 맞는 분들 자체가 좀 건강적으로 좀 이렇게 좀, 어, 건강이 조금 좋지 않은, 어, 그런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러지 않은가. 자, 그리고 내용으로 봤을 때 이 분기 때는 노인 재가복지시설, 의료기관 및 약국 종사자, 장애인, 노숙인 등 시설 업조자, 업소자 및 종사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 어떻게 내냐면 다음 중 분기 접종 계획 대상자에서 일 분기, 이천이십일 년 일 분기 접종 대상자가 아닌 것은 일 번 요양병원 입소자 및 종사자, 아? 이 번 노인의료복지시설 입소자, 삼 번 확진자를 치료하는 기관 종사자, 사 번 의료기관 및 약국 종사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요게 헷갈려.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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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요게 헷갈리다고. 요게 의료기관 및 약국 종사자는 일 분기가 아니라 이 분기죠. 문제를 굉장히 어렵게 내면 이렇게 내. 어렵게 내면 이것도 솔직히 상식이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죠. 그죠? 어 근데 뭐 모르겠어. 한 문제라도 여러분 틀리 이런 거는 나오면 솔직히 딱 이 분기형 문제에서 나올 부분이 이거밖에 없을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아, 그래서 아, 그냥 하나만 알아둔다면, 아, 약국, 의료기관 종사자, 약국 그냥 의료기관이에요. 어? 아까도 말했다시피 요양병원 종사자라든지, 어? 확진자를 치료하는 종사자라든지, 요거는 일 분기가 맞는데 그냥 의료기관 혹은 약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이 분기다. 이 분기다. 됐습니까?
됐습니까? 자, 넘어갈게요. 물론 이제 뭐 군인, 경찰, 소방, 뭐 요즘 뭐 뉴스에 군인이 뭐, 어, 백신을 맞았다 이런 얘기 없잖아, 그죠? 어, 군인 백신 뭐 이런 거는 전부 다 뒤쪽으로 밀어져 있어요. 자, 넘어갈게요. 자, 민생경제 지원 대책 실시 및 시민 안정을 위한 정보 제공 철저. 민생경제 오 대 온기 대책 일조 사천억 원 정도를 아, 발표를 했죠. 지원한다고. 그래서 내용이 쭉 나옵니다만은 시험 문제에 나올 부분은 이쪽에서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우선은 여기까지 해가지고 여기까지 해가지고 기본 내용에 대한 내용을 했고, 다음 강의에서는 주요 업무에 대한 추진 계획을 민생을 책임지는 복지 서울, 함께 성장하는 미래 서울, 쾌적하고 편리한 안전 서울, 고르게 발전하는 균형 서울, 시민이 주민되는 주인되는 민주 서울 관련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쪼개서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강의를 하다 보면 아무래도 복지랑 미래가 강의가 제일 많을 것 같고, 어, 안전균형, 민주는 시험 문제 나올 부분이 거의 어, 없거나 아니면은 뭐 한 문제 나올까 말까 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건 찝어주는 부분이 조금 죽기 때문에 강의할 때 제가 요거 따로 요거 따로 할 수는 있고 삼, 사, 오를 뭉쳐서 하나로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뭐 하면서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다음 강의에서 이어서 민생을 책임지는 복지 서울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